안녕하십니까. 수요일 밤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민주당의 경선이 모두 마무리되고 내일부터는 후보 등록이 시작됩니다. 지역의 시장군수 선거는 민주당 후보 대 전현직 시장군수의 대결 구도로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박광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본선 경쟁이 임박한 6.1 지방선거. 구도가 막판까지 안갯속인 곳은 광양입니다. 정현복 시장이 후보 등록을 하루 앞둔 시점까지도 가부 의사를 밝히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측근에서 정무적 보좌를 해온 가족 정모 씨도 MBC와의 통화에서 곧 의견을 밝힐 것이다라는 입장만 반복하는 상황. 정 시장이 출마를 강행하면 민주당 김재무 후보가 전직 국회의원, 시장 모두를 상대하는 3파전이 형성되고, 정 시장이 뜻을 접을 경우 양강구도에서 캐스팅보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오하근 대 노관규, 민주당과 무소속의 구도가 가장 선명하게 부각되는 곳은 순천입니다. 컷오프 단계에서부터 1차, 2차 경선에 이르기까지 지속적으로 잡음이 흘러나온 곳이어서 물밑 반발심도 강하게 규합돼 있다는 분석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서병철 의원과 당 조직의 지원을 받는 민주당 후보와 인지도에서 앞서는 전직 시장 간 혈전이 예고되는 상황. 논란이 끊이지 않았던 경선 공정성에 대해 시민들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가 우열을 좌우할 주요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민주당 공영민 후보와 송귀근 군수가 4년 만에 재대결을 펼치는 고흥군. 4년 전에도 불과 2,400여 표 차로 당락이 나뉘었고 최근 여론조사까지도 오차범위 내 경합이 이어지면서 예측 불가의 초접전이 또 한 차례 예고되고 있습니다. 권오봉 시장의 경선 재심 요구가 기각되면서 여수의 본선거는 민주당 정기명 후보의 국민의힘 신용운, 무소속의 김현철, 임영찬 후보가 도전하는 양상입니다. 일부 무소속 후보들이 더 가세할 가능성도 있지만 전남 동부의 주요 윤곽은 정당 조직 대 관록의 대결로 압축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에 대한 반감과 대항마의 기세가 만만치 않아 이번 선거야말로 공천이 곧 당선이라는 공식을 적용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합니다. MBC 뉴스 박광수입니다.